수평 흐트러졌다고 성호 형이 너무 멀다.
어. 아이, 왜 이렇게 하는 거야?
제가 제가 이렇게 볼게. 야, 안 나온다, 안 나온다.
야, 한번 새끼손가락 걸어줘?
아, 이게 약간 남들이 비켜줘.
그거 장애인 특별전형이라니까. <laughs> 그럼.
그럼 저도 눕혀줘요? 저 모세의 기적 만들어주시는 거야 한번?
아이, 싹 가능이지.
어, 그러면 농구할 맛 나는데? 음, 대신에 강민이 형이 뛰는 거랑 제가 걷는 거랑 강민이 형 왔다 갔다 한 번 하면 제가 들어갈 거예요.
와, 한음이한테 부딪히고 존나 아파. 아, 한음아, 너 돌덩이야?
에이, 늦었다.
어? 아, 뭐야?
유지 유지.
동민아, 뒤. 그냥 버려. 그건 버려.
Good shot, good shot. Nice.
그죠?
전, 전, 전.
카운트 카운트 카운트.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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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
오늘 킬패스들인데 다?
아, 형 미안해요. 못 찍어줬다. <laughs> 아, 근데 일하는 데서 그렇게 돼서 어떡하냐? 산재 처리 다 해줬냐?
네, 산출이 됐어요.
아니야, 상훈이 형 보여야지. 오케이.
어?
Good shot.
내가 저렇게 넣었으면 안 들어갔을 텐데. 찬이 형은 들어가네.
오.
삑삑이 형, 삑삑이 형! 야, 다친 손은 왼손인데 왜 오른손으로 지랄이야?
아니 뭐 서로 극딜 막는 사이예요?
우리?
거의 거의 원딜 대 원딜 원딜인데?
우리 맨날 이래.
카이사 대 이즈리얼 아니에요?
오!
오우, 구디에이.
예측하고 잘 줬다.
<coughs> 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. 그렇지.
이거야 이거. 수비! 수비 올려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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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훈아 올려서.
형, 누가 봐도 폭행범이었는데 방금. <laughs> 야, 경훈아 안 덥냐?
아이고. 근데 점수할 생각 말고 유지시킬 생각을 해야 되는데.
응.
이십육 점. 트래블링.
어? 안 찍었다. <laughs> 아, 자꾸 내 할 일을 까먹네. <laughs>
빨리빨리 해야겠네, 공격 단계를.
아, 무의식적으로 자꾸 다리 아파서 한 번씩 쳐다보게 돼.
아이고, 나이스!
오, 뭐야, 동인이 형! 고!
풀, full court press 붙어야 될 것 같은데? 이 점수면은? 삼 점?
안 돼. 나이 많으신 형님들이라. 와!
붙어야 된다 했죠? 쓰리 맞으면 큰데, 이제.
아, 강민이 형이 초반에 너무 잘 넣었어?
이십오 점.
아, 현수 형 신발 안 신어서 그래.
어, 이제부터 시작인가? 다 넣어야 되는데, 이제.
느려.
아우, 나이스.
경우.
쓰리?
나!
차라리 쓰리 땡기는 게 낫네.
어, 안 죽고 싶다. 아, 씨.
오, 긁었다, 긁었다. 앞에만, 앞에만, 앞에만. 늦었다.
어, 야, 미안. 안 죽었다.
이 형도 욕먹겠는데요?
괜찮아. 경훈 핸드폰이라 지우면 돼.
오.
오. 역시 왼손잡이.
이건 못 따라잡아.
오. 야, 보여줘, 보여줘.
때려야 돼. 그렇지.
삐.